우리나라가 곧 망할 것이다. 망하지 않는 것이 이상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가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만나보셨습니까? 젊은 스타트업, 청년 사업가, 벤쳐 이런 일들을 하는 청년들을 만나보셨다면 결코 그런 말씀을 못하실 것입니다. 대한민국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오늘 권대욱티비는 최근에 지아이엔, Global Influence Network, 즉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글로벌 인플루언서들의 협동조합을 구상하고 있는 권순홍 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함께 궁금한 점을
예, 그렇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풀어보시죠.
내가 이제, 나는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어, 지금 삼박스쿨을 한번 해보려고, 어, 준비
음,
아, 상관.
중에 있거든. 음, 그래, 계속 얘기해봐. 지금 이게 그렇게 해서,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저희가 협회를 하지 않았던 첫 번째 협동조합은 그래도 이제 영리를 추구하면서 공익도 같이 추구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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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어 이제 생각 항상 하는 게 유튜버들도 크리에이터들도 수익이 없으면 자기 하고 싶은 걸 계속 이어가지 못하잖아요.
음, 음, 음. 안 되지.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첫 번째는 일단 지자체, 지자체와 연결을 해서 거기에 있는 이제 뭐 행사나 홍보해야 될 그런 일들 저희가
음, 음. 아, 어떠나, 그 milestone은 지금 어때? 지금 그, 지금 현재 그 진행하는 그 협동조합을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을 갖다가 등록하고 만들고, 어, 조합 그 구하고 지금 이런 어떤 그 프로세스를 거쳐야 될 거거든요.
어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협동조합은 지난 팔월 말 구월 초쯤에 그 인가가 이미 났고요.
어, 어, 인가 났고, 어.
네, 그래서 등록, 어, 협동조합은 그 단위 지자체에서 받습니다.
그 인가는 어디서 받아요? 음. 아, 단위지자체에서.
그러니까 서울로 치- 치면 구청, 예, 구청에서 받고요.
아, 오케이. 그럼 이거 마포구에서 받았어요?
아닙니다. 저희는 원래 주소지는 어, 영등포로 돼 있어가지고요.
음, 음, 영등포에서 받았구나. 음, 음,
영등포구에서 받았고요. 저희가 그때는 여기 사무실이 없, 없던 시절이라 그 여의도에 있는 그 모 사무실에 <laughs> 잠깐 주소지를 놓고 해- 있을 때여서 네, 그렇게 했고요.
음, 음. <laughs> 그렇구만. 아, 오케이.
지금 이제 그 권 대표님이 말씀 중에 이제 조금 이제 저희들 하고 있는 일 중에 어 원래 이제 저희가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공익사업, 그 공익적 목적도 분명히 이제 협동조합 안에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공익적 목적이 이제 보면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하려고 하는 건 어 지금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이제 그 통신 컨텐츠 전반에 대한 심의를 하고 있는데 특히나 거기 많이 올라오는 것들이 것들 중에 이제 유튜버 관련한 그러니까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크리에이터들 관련한 이제 어떤 심의 사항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데 대부분이 뭐 보면은 뭐 비속어나 욕설에 대한 사용 아니면은 뭐 성적 위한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최근에 이제 인플루언서들 뒷광고 논란도 있었고 하면서 이제 인식들이 굉장히 좀 별로 좋지 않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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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스스로 인플루언서들이 스스로 나서서 어, 좀 인식 개선들을 하고 저희들도 좀 어, 저희는 그렇게 안 하겠다라는 어떤 선언도 좀 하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건전한 어떤 인플루언서 문화, 온라인 문화를 만드는 데 좀 기여를 하려고 어, 지금 현재 방송통신위원회하고 방송통 그 방송통신위원회하고 그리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하고 지금 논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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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내년 상반기 중에 저희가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전환을 하는 것과 동시에 그 정책 테이블을 내년 삼, 사월 정도에는 그 방통위에서 팀을 구성을 해가지고 어, 방통위도 지금 사실은 그 뉴미디어 관련해가지고 아는 게 별로 없는 상황인 거고 이걸 어떤 방식으로 규제를 하는 게 맞나, 그러니까 규제의 타당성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저희들하고 얘기를 하면 조금 더 더, 더 바람직한 어떤 규제 방향이나 정책 방향들을 만드는 데 좀 저희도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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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겠네. 어, 그래. 아, 좋은 일이고. 그러면 지금 현재 우선적인 대상은 한국에서 활동하는 인플루언서들인가?
네, 네.
음, 대충 그, 대충 한 몇, 인플루언서들을 그럼 나름대로의 어떤 그, 그 definition, 그러니까 정의를 해야 될 건데,
일단
네.
뭐 예를 들어서 나도 인플루언서라고 얘기하면 인플루언서가 되는 건지, 아니면은, 어, 그래도 뭐 구독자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어떤 그, 어, 기준이 나름대로 있는 것인지, 어, 어때요?
맞습니다. 네.
사실은 거기에 대한 기준은 뭐 아주 구체적인 기준은 없는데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음, 기존에 있는 조합들이 되게 이제 많이들 채용하는 방식인데 조합원들이 인정할 수 있는 새로운 조합원, 예, 그런 방식으로 저희들이
음, 음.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조합원들이 인정할 수 있는 새로운 조합원.
네, 그렇게
음, 포괄적이지만 뭐 상당히 그 exclusive 하지만은 괜찮은 그, 저, 저거네.
네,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음, 지금은 대충 한 몇 명 정도로 예상을 해요.
네.
지금 이미 등록을 지금 받고 있나?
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저희 회원도
Alright. 회원, 지금 어떻게 회원 수가 지금 얼마나 됩니까?
지금 저희 저희가 지금 회원 수가 지금 지금 홈페이지에 공개된 회원 수가 사백 명, 사백여 명 정도
음, 음, 사백 명. 음, 음,
네.
지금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오늘 어제 오늘도 계속 이제 한두 명, 두세 명씩 이제 그 회원으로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는 수들이 있고요.
음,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러니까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커뮤니티부터 시작을 해서 거기에 오백육십 명 정도의 이제 한국 외국인 글로벌 어, 인플루언서들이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저희가 각국의 홍보대사 분들을 위촉을 해서 그분들이 지금 상식
음. 당연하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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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일단 한국에는 외국인들이에요?
어,
현재?
외국인, 한국인 포함입니다.
한국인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글로벌 인플루언서라고 함은 그러니까 한국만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한국 외에 다른 나라들도 대상을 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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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네.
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예, 그렇습니다.
사람들이어야 자격이 있겠네. 어, 어, 어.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뭐
음,
다방면으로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지금 보면 저희 커뮤니티 회원들 수 회원들 가운데 한 절반 이상이 외국인들로 가까이 정도 되지 않을까?
어, 음, 음.
칠십 퍼센트.
그러면 그 중에서 그 외국인들이고 나머지는 한국인들이라는 얘기인데,
칠십 퍼센트. 그렇죠.
네.
그 한국인들로서 이제 글로벌 인플루언서라 그러면 뭐, 그 어떻게 뭐
한국인인데,
타, 타겟 자체가 외국인 진짜.
외국 타겟 자체가 외국인 어,
네,
예,
인플루언서들
외국인이
예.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많아, 많습니다.
많습니다. 엄청 많습니다.
주로 어떤 어떤 그 저 장르를 가지고 그렇게 하나? 뭐 요리인가 뭐, 뭐 음악인가 뭐 어떤 건가?
한국, 뭐 대부분이 이제 한국 문화에 대한 소개.
예.
한국 문화에 대한 소개.
예.
아하.
그리고 특히 뭐 최근에 이제 네, 케이팝도 있고요.
K, 케이팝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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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K컬처, K방역 뭐 이런 얘기들이 있으니까
그럼 주로 이제 그거는 전부 다 영어로 전부 다 이 영어로
영어 또는 자기 나라.
예, 영어 영어권도 있고요.
방송을 합니까? 한국 사람들이 할 때.
네, 아랍어로도 이야기하고, 러시아어도
러시아.
오,
러시아도 있고요.
이야기하고, 남미 그 스페인어도 이야기하고.
오. 어디 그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그 언어들을 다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최근에 뵌 분은 잔나 코리아라고 그분은 어, 시리아에서 유학을 하셨던 분인데 아랍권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음. 그 아랍어, 아랍어로 하는구나. 아, 무슨 소린지 알겠네.
네,
네, 그리고 네,
어, 오케이. 음. 아, 내가 저, 뭐, 고문도 한 일 년 동안 했었지. 티쿤 글로벌이라고 직구하는 그 회사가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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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지금 급성장하고 있고, 최근에 투자도 받고 지금 그런, 아, 저건데, 좌우간 굉장히 성공적이야.
음,
음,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일본의 전상점, 전자상거래점을 만들어 가지고 일본에 있는 일본 사람들이 한국 물건을 직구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미국도 있고 남미도 있고 온 세계로 전부 다 뻗어가는데, 하여튼 뭐 딜리버리나 그다음에 퀄리티 컨트롤이나 하여튼 뭐 그런 면에서 굉장히 그저 잘하고 있더라고. 그런 거 하고 나중에 예를 들면은 어 지금 뭐 여기하고 어 지아이엔하고 같이 이제 연계를 시켜도 어 훌륭한 저게 되겠다는 생각을 하네.
네, 네.
음, 오케이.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저희도 앞으로는 이제 글로벌 시장을 생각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걸 생각하고 들어온 거라 가지고, 네, 아마존이나 여기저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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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그렇지. 근데 이제 아마존 같은 경우 뭐 참 이 플랫폼은 굉장히 거대하지만 거기 우리나라 사람들이 입점해가지고 돈 번 사례가 지금 없어요.
네, 힘들죠.
예, 거의 힘들기 때문에 이제 그 티군 글로벌 같은 것이 유효하다.
네네. 그런 플랫폼이 아는 것도 저희가 이제 해야 될 문제고, 예.
음, 그래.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광고나 전단지 같은 거, 명함, 일본에서 그거 만들려면 엄청나게 비싸대요.
네, 맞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하면 뭐 일본말로 그래갖고 바로 한, 일본 한국어는 뭐 바로 데일리 이게 딜리버리가 되잖아. 거의 택배 하듯이.
제가 제가 진 재작년쯤에 디자인 컴퍼니 하는 친구랑 저희 그거를 기획을 해서 일본 사이트도 만들고 해서 했는데
어허. 아, 그래요?
어,
어.
했는데 이제 결정적인 문제는 문제는 어, 일본 시장 내 홍보 홍보 그 주로 이제 그 일본 시장, 일본에 이제 계시는 분들 연, 연결해가지고
음,
어,
그걸 했었는데, 어, 일본에 계시는 분들이 이제 주는 작업들이 되게 보면 일본인들 걸 줘야 되는데 되게 보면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들 걸 <laughs> 주, 주는 이런 형태가 되게 고착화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일, 어, 이게 신뢰감의 영역이 좀 큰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안 되지. 음, 음, 음.
인쇄물이라고 하는 거는 정해진 시간에 해당 지역까지 딱 가야 되는 신뢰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 신뢰감을 쌓는데 드는 기간이 뭐 상당한 기간들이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지. 어, 어, 그, 어.
그래서 어, 하다가
음,
그걸 이제 티쿤 그룹은 이미 establish 된 거지. 그건 뭐 걔들은 엄청나게 그거 하나 가지고, 그 하나 아이템 가지고 자관 뭐 어떤 수십억의 지금 저 수익을 지금 올리고 있으니까 대단한 거지.
음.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잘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맞습니다.
어.
온라인 홍보를 했습니다.
아, 강원도의 국제 그 투자 유치 그저 이 컴, 어, 박람회를, 어,
투자 무역 박람회가 이제 원래는 이게 매년 하는 거고 올해가 팔 회차인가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예 그냥 전면 온라인으로 변경해가지고 이제 그 부분에서 저희가 스무 명의 인플루언서 어, 그리고 십이 개국 정도의 타겟으로 해서 글로벌로 저희가 콘텐츠를 만들어서 거기에 나오는 제품들을 저희가 언박싱도 하고 그리고 그 링크를 넣어서 이제 해외 송출도 좀 하고 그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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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게 되겠구나. 어, 어, 어. 그 관련 영상 같은 거 혹시 있어요?
네. 네네, 있습니다.
네, 나중에 좀 보내줘.
예.
내가 좀 편집해서 좀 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수소 박람회를 국회 수- 예,
수소. 어.
그린 뉴딜 박람회.
그린 뉴딜 박람회 엑- 엑스포를 저기 그 디디피에서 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음,
여기는 국회 수소 포럼에서 이제 주최를 하는 거였고 그때 저희가 한 사십, 그 사십다섯 명 정도의 이제 인플루언서들을 가서 라이브로 거기를 소개도 하게 하기도 하고 한 그때도 한 스물다섯 개국 정도의 친구들이 와서 이제 자기 나라를
그래, 그래. 음, 음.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음, 음. 그럼 보통 그, 저 유튜브 라이브로 지금 하나? 그런 경우는?
라이브와 스케치 영상을 해서 그 관련된 자료들을 다 넣어서 이제 전 세계 사람들한테 송출하는 그걸 했어요.
스케치 영상으로. 음, 오케이. 어, 그래, 그래. 어, 내가 볼 때는 아주 괜찮은 그, 어, 저 아이디어고 플랫폼 같네.
네,
음, 자, 하여튼 잘 해봐.
감사합니다.
내가 또 뭐 혹시라도 하나 뭐 도울 거 있으면 내가 또 도와줄 테니까.
네,
음, 음, 음.
좋습니다. 아주 괜찮으시면 저희가 고문으로 한번 예, 요청드리겠습니다.
아, 그래. 뭐 그것도 괜찮아. 어, 어, 어. 이렇게 의미 있는 대화를 많이 나누고, 어, 함께 밥을 먹고 그러고 헤어졌습니다. 진 Global Influencers Network 잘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